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천히 함께 합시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 성령과 기도다. 성령님과 기도. 예. 또는 기도와 성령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아, 구원의 증표이기도 하고 확신이기도 합니다. 성령은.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성령을 받았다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어, 만약에 성령을 받지 않고 예수를 믿으면은 마태복음 칠 장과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것처럼 교회를 다녔지만은 구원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십삼 장에서 가라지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교회 안에는 반드시 그런 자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저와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왜 성령이 필요합니까? 가장 근원적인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입니다. 얼마나 연약합니까? 자, 일단은 우리가 현실적인 지금 보도록 합니다. 연약함 미련한 부분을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 이천이십오 년이에요. 근데 아무도 어, 그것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항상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에 우리 눈앞에 육신의 눈앞에 보이지만은 그거 가지고 믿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는 거요. 자기 유익이 없으면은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도 아무 상관도 안 해요. 그러잖아요. 자, 병 낫는 기적이 나타나요? 근데 병 없으면 관심 가져요, 안 가져요? 관심 안 가져요. 예. 그래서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해서 그 자리가 구원의 자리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몇 명을 먹였습니까? 어린아이와 여자를 제외하고 남자만 사천 명이고 남자만 오천 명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 역사를 보았고 체험했지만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가 밤이 새도록 들었지만은 그들이 예수를 믿었어요? 안 그러면 버렸어요? 버렸어요.
아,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렸을 때 그 소문이 온 유대 사이에 다 퍼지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버려요, 믿어요? 음, 버려요. 나인성에서 그 과부의 외아들, 독생자 외아들, 외아들을 어, 죽은 장례식장을 멈추게 하고 살렸었을 때 그 소문이 온 어, 이제 동네에 퍼졌겠죠? 인근에 다 퍼졌겠죠? 그렇다 해서 예수를 믿어요? 안 믿어요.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또 누가 있습니까? 이제 어, 죽은 나사로죠. 죽은 지 나흘이 됐다고 그랬어요. 사일이면은 냄새가 아주 심하게 나죠. 예. 근데 그 심하게 나는 악취가 풍깁니다. 왜 그걸 하느냐? 자, 그 성경에 보면은요, 마리아가 급히 나가서 어디로 가요? 오빠 무덤에 가서 울고 와요. 그래 또 마리아가 이렇게 급히 나가니까 오빠 무덤에 가서 울려고 가는가 보다로 사람들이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 온다는 소리를 듣고 마중 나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봤었을 때 그 무덤 앞에 갔었을 때 무덤에서는 이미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예. 그러니까 그 나사로가 살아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장육부 다 썩었잖아요. 근데 완전히 다시 새롭게 됐어요. 그 사실을 사람들이 보고 놀랐겠어요? 안 놀랐겠어요? 많이 놀랐겠죠. 그러면 뭐 그걸 소식을 듣고 놀란 사람이 뭐 일이백 명입니까? 아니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하고 사십 일 후에 모여 있는데 모인 사람은 백이십 명이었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누구의 모습이 아니고. 자, 예수님이 부활을 했습니다. 예, 부활하셨는데 믿어요, 안 믿어요? 그래도 안 믿어요. 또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간 동기를 확실하게 보여주죠. 사도행전 오늘 일 장 육 절에서 보았던 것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여주고 있는 것과 구 장 사십육 절에 보여주고 있는 것 확실하게 보여주죠. 무슨 동기예요? 출세, 성공, 서밋. 그게 그들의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예수를 열심히 따랐던 거예요. 열심히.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들었지만은 전혀 그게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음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어 보면은요, 막 본인은 정말 많은 연단을 겪고 이랬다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늘 또 두 사람이 일하러 왔어요. 내가 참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일하는 게 하나도 없어. 한 사람은 그냥 하루 종일 놀다 갔어요. 근데 그 인건비를 우리가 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얘기할 생각이에요. 아니 진짜 와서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그냥 제가 볼 때 우리가 낸 돈이 이제 가는 건 아니니까 이십만 원이라니까 책정된 게 십오만 원도 아니 이십만 원이야. 근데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고 이십만 원을 내야 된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것은. 그래서 그건 분명히 얘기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뭐 잠깐 제가 지나가다 들었어요. 얘기를 쭉 들어봤거든요. 들어봤는데 뭐 반응을 제가 안 했어요. 왜 반응을 안 했느냐? 구원의 신앙이 아니야. 미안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짧은 걸 들어도 다 파악을 할 수 없지만은 우리의 신앙은 구원의 신앙이지 해결의 신앙이 아니에요. 절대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왜요? 성령께서는 거기서 역사를 하세요. 구원의 신앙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구원의 신앙을 봐야 돼요. 그러는데 제자들이 뭐였어요? 그러지를 못했어요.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얼마나 연약한 모습입니까? 예. 이 사람들이요, 이 구원의 신앙을 말하면은요, 막 힘 빠져해요. 왜요? 하, 막 뭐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기대가 좀 있어야 되는데 기대가 없잖아요. 뭘 기대합니까? 예. 세상 지금 보면 모릅니까? 이재명 대통령 됐다고 저도 좋기는 해요. 근데 과연 좋을지는 지켜봐야 돼. 윤석열이 대통령 됐을 때 좋았을까요? 좋았겠죠? 지금 좋겠어요? <laughs> 삼 년밖에 안 지났는데. 그러니 해결과 체험이 됐다고 해서 바뀔 게 있냐고요? 없다니까는요. 우리는 그거 보고도 몰라요. 그죠? 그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 연약함. 제자들도 그랬어요. 이 부족함이 있고 이 연약함이 있어요. 그러고 이제 우리가 많이 생각할 때 이 문제가 해결되면 내가 교회를 갈 거야 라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기도해달라고. 전해드린 얘기요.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어요. 하나님하고, 하나님은 그렇게도 거래도 하시지. 그러는데 아마 그분은 구원하고 상관없기 때문에 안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역시 안 되더라고. 하나님이 살아서 부활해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는데 제자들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칠 절에 아직도 뭐하는 자들이 있더라? 의심하는 자들이 있더라. 지금 예수님 사십 일 동안 있다 같이 올라가시 장 바로 그 순간인데도. 역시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지금 마지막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그들의 믿지 아니함과 완악함을 꾸짖으셨다 그랬어요. 그러면 누가복음에 가도 또 나와요, 그 얘기가. 이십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어찌하여 너희가 믿지 않느냐라고. 이 어찌하여라는 말 여러분 쉽게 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얼마나 답답하단 소리입니까? 그게 누구 모습이에요? 그게 우리 모습이에요. 그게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을 자기들이 죽는 거 봤어. 장사 지내는 것도 알아. 그리고 토요일 이제 여섯 시 안식일 딱 끝나고 나서 뭐 했습니까? 향품을 준비를 했어. 여섯 시 되고 나서 이제 저녁에 나가서 안식일이 끝났으니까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향품까지 준비했어. 그러고 가서 보니까 부활했어. 그러고 사십 일 동안 봤어. 그런데도 안 믿어져요. 안 믿어요. 자, 요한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그들이 몇 번 예수님을 만났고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한 게 뭐였어요? 아이고야, 먹고는 살아야 되지 않겠냐. 고기 잡으러 나 가야겠다. 나도 갈래. 다 따라갔어요. 예. 그게 누구 모습이라고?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요. 아니, 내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뭐 직장이 좀 그렇게 됐네. 그러면은요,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는 그 직장을 따라간다니까요. 구원받지 못했었을 때의 모습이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게 우리 모습이고 사람의 모습이에요. 자, 이런 인생을 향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오십오 장에서 왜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느냐 그랬어요. 양식이 아니다, 배부르게 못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신명기 팔 장으로 연결이 돼요. 삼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과의 소통 속에서, 하나님과의 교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영과 육이 다 아름다워져요. 그래서 그때 영이 아름답고 육이 아름다워요. 그런데 그러지를 못하고 뭐 하는 겁니까? 오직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해서 자기 인생을 허비해 버리는 것이죠. 그것을 요한복음 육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십칠 절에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그걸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아, 어리석은 자여, 이십 절인가요? 이십이 절에 어, 막 큰 창고를 짓고 막 그걸 막 식량을 쌓아놨어요. 이제 내 영혼아, 내가 많이 해놨으니까 배부르게 먹고 이제 누리자. 그럴 때 주님 하시는 말씀이 어리석은 자라 그러죠. 그게 썩을 양식을 위한 삶이에요. 예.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 모습이 누구 모습이라고요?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고 누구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성령이 필요해요. 성령이 아니면 안 되는 것이죠. 자, 이런 내 자신의 모습을 제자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표에 되어서 지각을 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깨달았어요. 자기들의 이런 모습을 보았죠. 동문서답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 언제쯤 출세합니까? 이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 언제쯤 내 문제가 해결되고 언제쯤 내가 성공하게 됩니까? 이걸 물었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들이 생각지도 않는 재림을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다윗 왕국의 제국을, 그 재건을 물었는데 주님은 재림을 말씀하셔요. 누가 뭘 묻는데 가치가 없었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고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그런 경우 있죠. 예. 저는 운동장에 있으면 많아요. 웃겨요. 얼마나 웃기냐면 애들은 참 자기 생각 중간적인 것이요. 우리는 이제 어떨 때는 주말 같은 데 늦게 나가면은요, 자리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뭐 한 삼십 분 더 기다리고 한 시간 더 기다리거든요. 뭐 드물긴 하지만 그렇게 오래 기다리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자리가 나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게 돼서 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다 하고 게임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늦게 오는 친구들 중에서 늦게 막 왔어요. 그리고 자기 이제 어디로 가면 되냐? 기다리라고. 왜 지금, 지금 넣어줄 수 없으니까. 한 오 분에 한 열 번 물어봐요. 그럼 제가 뭐라 대답하면 어, 집에 가도 되겠다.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동떨어진 상황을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드려요. 그러고 주님께서 그들이 보는 데서 어떻게 돼버렸어요? 사라져버렸어요. 올라가신 거예요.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멍하니 쳐다보고 있는데 천사가 또 나타났네요. 뭐라 말합니까? 왜 쳐다보니? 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인데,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 다시 오실 거라는 거예요. 엄마, 그러면 언제 오실지 모르고 그 오시기 전에 성령을 약속, 우리는 뭘 받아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에서 자기 자신을 보고 성령이 왜 필요한지를 보면서 이제 구약으로 가는 것이죠. 모세를 봅니다. 모세가 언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뀝니까? 물론 출애굽기 육 장에 가서 온전하게 선 장면이 나오지만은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죠. 자기 장남 이름이 뭐예요? 게르솜이에요. 아이고야, 내가 이방의 객이 되어버렸다. 둘째 아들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둘째 아들의 이름의 뜻은 내가 건짐을 받았다. 바로의 손에서 안 죽었다. 아이고, 나 살았다. 그게 모세가 두 아들을 낳고 지은 이름들이에요. 뭘 다 잊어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언약을 다 까먹고 있는 거예요. 그런 모세를 주님이 찾아서 뭐랄까 신발을 벗으라 이렇게 하셨어요. 그때부터 모세가 변할 수가 있었어요. 그 평범한 노인네가 그제서야 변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제자들이 이제 그걸 보는 겁니다. 아는 겁니다. 이제 그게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예. 다윗을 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보니까 십일 절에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이때로부터라고 나옵니다. 그 위대한 성군, 민족의 영웅, 그 다윗이 언제부터요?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의 세례를 받은 이후로부터 성령이 충만했다가 나와요.
이렇게 자기들이 보는 다윗은 단지 육신적으로 용감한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다는 게 이제 이해가 된 거예요. 엘리야요. 물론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근데 언제 엘리야가 근원적으로 바뀝니까? 언제 아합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세벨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죠. 도망갔어요, 들판으로. 도망가서 주님을 만나게 돼요. 큰 능력과 기적과 이적이 다 지나가는데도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았어요. 그 뭘 말합니까? 이전에 엘리야가 했던 그 능력들을 지금 말해주는 거예요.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오십 명, 오십 명을 살라버려, 백, 그렇게 해서 백 명이 죽잖아요. 세 번인가 백오십 명이 죽죠. 그래서 수많은 기적을 행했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됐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언제 변화가 왔습니까? 자그마한 세미한 음성을 들을 때 이스라엘을 변화시킬 응답이 시작돼서 그게 뭐예요? 그게 엘리사예요. 그 다음에 예후예요. 그 다음에 하사엘이에요. 그 다음에 무릎 꿇지 않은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 칠천이 나와요. 그제서야 하나님의 그 뜻을 알게 된 성령의 조명이 임한 것이죠. 엘리야가 뭘 얻습니까? 새 힘을 얻었어요. 그러고 내가 이제 족하오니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차라리 죽여 주시옵소서 이러던 엘리야가 변화해서 새 힘을 얻고 다시 어디로 올라갑니까? 이스라엘로 올라가세요. 결국 뭐였습니까? 엘리야의 개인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던 그 능력을 본 거예요. 그러고 이제 어디를 갑니까? 요엘서로 가겠죠. 그게 뭐가 나옵니까? 모든 그 이후로 그것을 어, 누가는 말세로 바꾸 해석을 했어요. 말세가 맞죠, 그러니까. 왜 성령과 말세는 동일하니까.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내 자녀들이 장래일을 볼 것이고, 그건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안다는 거거든요. 성령의 역사죠. 늙은이가 꿈을 꿀 것이고, 이번 주 이제 다음 돌아온 주일 메시지입니다. 예. 늙은이가 꿈을 꾼다고요? 요양원에 가서 앉아 계시는 분들 보세요. 꿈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요양원에 가면은요, 멀쩡한 분들 많아요. 건강하니. 예. 그래서 저는 걱정이 많이 됐어요. 그런 걸 보면서. 나중에 가보시면 왜 걱정을 했는지 가보시면 알아요. 근데 정말 무료하게 계세요. 꿈이 없어요. 근데 늙은이가 꿈을 꾼대요. 젊은이는 이상을 본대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한계, 세상의 한계, 그 모든 걸 뛰어넘는 힘으로도 못하고 능으로도 못하되 내 영으로는 되느니라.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 이런 장면이에요.
두 감람나무가 서 있어요. 일곱 촛대가 있어요. 그 사이에. 두 감람나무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뜻해요. 그럼 일곱 촛대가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이 감람나무는 가장 귀한 나무입니다. 지금 현재 포로 귀환에 돌아온 이 유다 백성들에게 정말 기대가 되고 의지가 되는 기둥 같은 사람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입니다. 그들로 되는 것이 아니라 중앙에는 일곱 촛대 성령으로 되는 걸 말해요. 그래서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고 내 영으로 되는 이라고 말씀을 주는 것이죠. 물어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겠느냐라고. 예. 스가랴에게 물어봤어요. 스가랴가 모르겠다고 말을 해요. 그럴 때 주님 설명이 뭡니까? 내 영으로 되는 것이다. 너희가 하는 게 아니다. 성전 재건 너희가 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너희가 하는 게 아니다. 내가 하는 것이다. 그 말씀의 뜻이 이제 깨달아지고 이해가 된 거예요. 학습이 되는 거죠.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내 자신이 어떤 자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왜 성령이 필요한지를 깨달았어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그들이 한 마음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감람원에서 백이십 명이 함께 배웠을까? 안 그러면 제자들 중심으로 배웠을까요? 이제까지 주님이 하신 것으로 봐서는 같이도 볼 수 있었겠지만은 잘 아마도 어, 제자들 중심으로. 또 깨달음 자체도 다릅니다. 그것이. 그래서 함께 있으면서 제자들이 자기들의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나는 요한보다 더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내가 더 큰 사람이 되기를 원했다는 베드로의 고백. 그 고백을 할 때 요한이 말합니다. 나도 그 생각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이었음을 이제 서로 내어놓습니다. 뭐가 됩니까? 우리가 틀렸다 라는 것이 인식이 됐죠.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이 장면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청중들과 함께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요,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저도 잘 안 돼요. 더군다나 어제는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한편으로 서운하게 됐고, 저는 최소 오십오 퍼센트는 나와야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요, 그래야 나라를 쉽게 출발시킬 수 있어요. 이 어려운 거, 좌초된 걸 그나마 쉽게 띄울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오십 퍼센트도 안 나왔어요. 오십 퍼센트도. 예. 더 놀라운 건 대구 경북에서 이십 퍼센트대의 표를 받았어요. 그걸 보면서 와, 이 사람 어렵겠다. 정말 힘들겠다. 오늘 이제 용산 대통령실 들어가니까 종이 한 장이 없어. 컴퓨터 모든 싹 가지고 증거인멸 다 해버렸어.
그러니까 거기 있는 내용으로 처벌받는 것보다 증거인멸 내지는 정부 물품 훼손한 건 아주 경범죄거든요. 자료 없앤 건 좀 큰 것일 수 있긴 해요. 차라리 그 죄를 받는 게 낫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 아주 악한 인간들이에요. 나라 팔아먹어도요, 쉽게 팔아먹을 인간들이에요. 아니, 다음 정부가 일을 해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일을 하지. 아무것도 안 남겨 다 치워버려. 아예 볼펜, 볼펜 한 자루 안 남았더니 이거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지금? 무덤과 같다. 사람도 없어. 아니, 일국의 대통령실을 그렇게 한다라는 건 저는요, 이, 이해가 안 돼요. 참 악한 인간들이죠. 그렇죠? 악한 사람들이야. 어, 어제 저녁에 이제 그걸 어쨌든 간에 그건 아침에 한 것이지만, 나, 나 오늘 오후에 한 거지만은 한 시 반까지인가 개표를 지켜봤어요. 지켜봤는데, 그러니까 일찍 자야 되잖아요. 이제 한 시 반까지 안 자면 못 일어나거든요. 일어나도요, 못해요. 왜? 이게 몸이 안 따라오니까. 육이 약하면 영이 못 따라가요. 그런 게 있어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냥 안 될 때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또 뭐예요? 이제 시간만 나면 뉴스를 찾아봐. 저 진짜 놀랐어요. 왜 놀랬냐면요. 아, 제가 이제까지 본 정치인들 중에 인정하는 분이 몇 분이 있어요. 일단 김영삼 조금 인정해요. 예. 그때는 잘 몰랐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이분이 자기 야망도 있었지만은 분명히 나라를 생각하는 중심이 있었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하나의 척결하고 금융실명제 도입하는 걸 보면서요. 아, 이분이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게 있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두 번째 김대중 대통령이에요. 예. 가장 힘을 쏟았던 게 이제 아이티 분야, 이제 정보통신 분야를 힘을 많이 쏟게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와 같은 강국으로 하는 발판을 마련하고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저런 관계 어, 컨텐츠들이 나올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노무현이었어요. 정말 중심으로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었고. 근데 오늘 보면서 이재명은 또 달라요. 그분들은 어느 정도 이상을 가지고 사상적인 좀 뭐라고 투쟁을 했던 분들이에요. 근데 이분은 아니야. 완전히 달라. 이십오 분 동안 취임사 한번 들어보세요. 원고 있기는 해요. 근데 원고를 봐요, 안 봐요? 한 번도 원고로 눈이 안 가요. 이십오 분 취임사를 하는데 단 한 번도 원고에 눈이 안 가. 그러고 조목조목 얘기를 하면서 날카롭게 얘기를 해요. 뭘 봤느냐? 아, 이 사람은 진실이다. 자기가 대통령이 되고 싶은 것보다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맞구나 라는 걸 봤어요. 기대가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이재명 그러는데 저는 그분의 그 뭐 들어보지도 않고 어, 잘 안 봤거든요. 근데 오늘 취임사 보고 놀랐어요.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구나. 저도 설교할 때 가끔가다 보거든요. <laughs> 근데 그분은 한 번도 안 보고 이십오 분을 말도 안 더듬어요. 그냥 차분하게 전체를 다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오늘 하루 종일 또 뭐 했다고 이제 그 뉴스 쳐다보고 있느라고 안 된다. 그래서 주여, 쟤는 성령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러는데 우리가 어디 가겠습니까? 그런 고백을 하면서 어쨌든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제자들이 자기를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섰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서서 성령이 충만을 받는 기도 가운데 들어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기도가 무엇입니까? 그 기도가 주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고 하는 겁니다. 내가 내 영을 남녀 종들에게 요엘서에 약속했습니다. 에스겔에 뭐라 약속하십니까? 삼십육 장에서 이십이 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집중적으로 나오죠. 새 영을, 내 영을 부어주어서 하나님을 알게 하겠다. 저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아이들 생각해봐요. 그죠? 뭐 누구라고 말하지 않아도 우리 성도들 생각해봐요. 누구라고 말하지 않아도 뭐가 필요한 거예요? 정신을 못 차리는 게 아니에요. 똑바로 차리고 있어요. 성령이 필요한 거예요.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이 필요한 이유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모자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모자란 기도를 채울 수 있도록, 부족한 기도를 메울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서게 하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